1월 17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 말씀으로 제사장의 축복 기도라고 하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적 권위를 믿으시죠. 사무엘상 1장부터 보면은 엘리 제사장과 그 자식들에 대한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 이하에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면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놓고 갈고리에 흘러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하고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도 제물을 억지로 빼앗아가고 했으니 이들의 죄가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터에서 한낮 한 곳에서 죽고 그 후손들은 모두 젊어서 죽거나 하고 본인은 뒤로 잡혀서 목이 부러져 죽는 그 하나님의 신탁에 의해서 결국 그런 결론을 맺고 말지요. 엘리 제사장은 그렇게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야 했던 불의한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적 사명을 띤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가 축복 기도를 했을 때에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가지고 한나에게 축복된 그 기도가 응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사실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한 제사장의 공적 권위를 인정해서 그의 말을 주의 음성으로 믿고 들으면 그 믿음대로 성령의 역사가 임하시는 겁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공적 권위를 믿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1장 17절에도 엘리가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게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고 한나에 대한 기록이 써 있습니다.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믿음으로 받았던 한나는 그 후 잉태하여 사무엘을 낳게 되고 그 후로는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해주셨어요. 엘리의 기도를 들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적 권위인 제사장으로서의 기도를 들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축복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공적 권위를 믿는다면 극한의 미움이나 저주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축복권을 받은 그런 주의 백성들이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영적 권위를 믿음으로 받은 제사장들 아니겠어요? 그러니 말을 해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 기도의 소리를 주께서 들으시고 실행하시기 때문이죠. 로마서 12장 14절에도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리 말씀하셨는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억누르고 핍박받는 이들이 사랑스러워서 축복하라는 게 아니에요. 대적하는 이들이 밉지 않아서 축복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과 억눌림과 피해를 보시고 우리의 원함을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감정과 마음을 옥두르고 용서와 이해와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하거나 또는 너무 참을 수 없거나 용납할 수 없는 것이면 하나님께 맡기고 최소한 그들이 완전히 망하거나 처절한 결과를 맺게 하지 않아야 하지 않겠냐는 말씀이죠. 시편 109편 17절 이하에도 그가 저주하는 걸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남을 저주하면 그 저주가 임하고 남을 축복하기 기뻐하지 않으면 복도 멀리 떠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많이 축복해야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들지 않거나 미운 짓 하거나 악랄하게 대적하는 그런 이들이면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최소한 축복은 하지 못할 망정 저주하지는 말고 그냥 내버려 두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살려둬야 되지 않겠어요? 나중에라도 돌이킬지 어찌 알겠습니까? 주의 백성들은 다른 이를 축복하는 이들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집이든 들어가면은 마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을 빌라고 말씀하셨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의 제사장들에 콕 집어서 이렇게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6장 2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해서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고 말씀합니다. 축복의 내용은 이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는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라. 또 하나는 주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풀어 달라. 또 하나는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축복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말씀만 읽고 그 말씀을 들어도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축복할 때는 최소한 이 정도는 축복해야지 않겠냐 말이죠. 어떤 이는 축복하는 것조차 인색한 이들이 있어요. 제가 아는 한 사람은 무당이 형제에게 인애를 베풀면 그 형제가 더 큰 부자가 된다고 그래갔다고 그래가지고 글쎄 같은 형제인데도 약간의 도움조차 주는 것을 절대 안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마음이면 축복 안 하는 게 좋다. 인애를 베풀지 않는 게 좋다. 도와주지 않는 게 좋다. 그런 악한 마음을 품으면 어떻게 복을 받겠냐. 그 반대 형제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게 그 훨씬 좋을 테니 그만두라고 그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형제를 축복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마음을 곱게 먹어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지. 악하고 인색하고 탐욕스러운 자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신명기 30장 15절 이하에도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자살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면 내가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에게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그 앞에 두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축복하면 복받고 하나님 뜻대로 또 좋은 일 하면 좋은 대로 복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복받고 우리가 악한 자 할지라도 저주는 하지 말고 선한 이들을 마음으로부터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라고 그렇게 축복하고 마음으로부터 기도해 주는 그런 신실한 이들 다 되셔서 주의 큰 축복을 되려 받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우리 인생을 살아보니 우리가 주님 뭘 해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로 인해서 아버지께서 베푸신 그 은혜 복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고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무슨 힘과 능력으로 살겠습니까? 주님 말씀과 같이 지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우리 능으로 되지 아니하 오직 하나님의 능으로 된다 하시니 마땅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안에 저희들 복을 받고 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우리가 복을 받은 이들로서 다른 이들에게도 축복하고 평안을 빌어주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병든 이들을 위해서도 아버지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 속히 낫게 하옵시고 치료하시고 아버지 치료의 광선을 비추사 다 수술하시고 다 좀 도려내시고 다시 강건해서 샘을 얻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또 저 낙심해서 쓸쓸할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지금 어리석은 자들에게 지어 해를 당치 않도록 악한 자들에게 대적하지 않도록 또 이제 아버지 어려운 일에서 아버지 곤경에 빠져가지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 건져를 받을 수 있도록 복을 주시고 또 지금 무엇을 하든지 계획 가운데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주께 기도하면서 주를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그 발걸음에 아버지께서 복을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그랄의 목자 이삭과 같이 복을 주셔서 저런 풍성한 마침내는 저가 큰 일을 이루어서 아버지 수족관 하나하나의 돌이 쌓여서 큰 축대리고 방파제가 되는 것처럼 아버지는 저의 평생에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은혜가 더해주므로 온통 아버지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